안녕하세요. 조이 아틀리에 조티입니다. 어, 해칭, 해칭 세 번째 시간 실전편인데요. 음, 먼저 눈, 코, 입 중에서 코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를 좀 할게요. 하는 김에 요 입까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스케치가 되겠고요.
이제 어, 해칭을 우리가 기본 도형에서 연습했듯이 물체 플러스 그림자까지 이 묶어 주셔야지만 여기까지 이제 어두운 영역, 어두운 영역 또는 어두운 흐름이라고 하고요. 중간 영역, 중간 흐름, 밝은 영역, 밝은 흐름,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나로 보기 시작할 수 있어야 그림이 쉬워집니다. 안 그러면 음, 이것이 여기서 분리가 됐다라고 생각돼서 이 부분을 따로 떼다 보면은 면이 많아지죠. 두 개, 세 개, 그림자 네 개. 근데 요런 작은 박스 형태의 물체만 있는 게 아니고 요런 게, 어, 복잡한 형태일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뭐 몇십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네 개라는 의미가 어, 상당히, 예, 시간을 지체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케치를 보시면 이 어둠이 시작하는 부분부터 그림자 바깥쪽 끝까지 이렇게 감싸주는 이 실루엣을 이렇게 잡아놓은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두운 영역에 대한 스케치가 일단 선행이 돼야 되고요. 어둠을 단순화시키는 거죠. 어둠 안에 실제로 어떤 물체를 관찰하면 보이는 게 되게 많아요. 반사광이란 것도 존재하고 또 측광도 들어오고, 어, 그래서 다양한, 어, 어두움들이, 어둠 속의 구성 요소들이 각자, 각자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릴 때 매우 힘든 거죠. 이 안에 콧구멍은 있는데 지금 아직 스케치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보통의 어두움을 잘 진행 못 시키는 학생들 보면은 이 어둠 속에 있는 걸 먼저 그려버리는 우를 범하는 거죠. 이런 데 보면 눈도 있게 들어있거든요. 이런 거를 다 먼저 그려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될 때 그 양감이나 입체감도 깨지고, 어, 그림의 어떤 앞뒤가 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주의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걸 이제 도형화 시켜야 되죠. 그래서 육면체하고 원기둥하고 구라는 기본 도형을 연습을 했는데, 코 같은 경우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계란 모양, 구 같은 경우 실전에서는 이런 계란 모양의 타원으로 많이 나오죠. 네, 원기둥 같은 경우는 육면체하고 합쳐져서 나오는데, 예를 들면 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된 육면체 상자에 요 옆에 부분에 이렇게 숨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둥글게 각이 이렇게 모서리가 날카롭게 지는 육면체 상자가 아니고 이렇게 둥글게 자연스럽게 넘어가. 여기도 마찬가지죠. 반대로 원기둥으로 한번 이렇게 감아 돌린 것 같은, 그래서 원기둥들이 이런 식으로 숨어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걸 이해해 주셔야지 아 그려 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 코 같은 경우 여기 앞쪽 코 부분이 있고 옆쪽 코는 타원 계란 모양의 구가 이렇게 누워 있는 형상이죠. 그래서 빛을 받았을 때, 빛을 받았을 때 빛의 구십 도 방향으로 어둠이 뒤쪽 부분이 지어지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코 모양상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예. 그래서 요게 기본 도형의 형상화 시켜주는, 기본 도형이 코 안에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 최초의 방향은 음, 뭐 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해도 되고, 지금 처음에 코는 대각선으로 해놨잖아요. 여기는 한번 수직으로 해볼게요. 약간 이렇게 삐져나가도 되고요. 어, 처음엔 좀 러프하게 나, 나가도 나중에 이제 지우개하고 지우개와 그런 걸로 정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연필 컨트롤로. 자, 여기는 세로 방향으로 한번 써봤고, 여기는 대각선. 뭐 오른손잡이는 요쪽 방향에 좌측 사십오 도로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는 요 각도의 대각선이 그리, 긋기는 되게 용이해요. 편하죠. 연필 파지법상 각도가 이렇게 사십오 도가 나오고, 이렇게 들거나 이렇게 하면은 좀 손이 부자연스럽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사십오 도로 하게 되면 그냥 편안하게 들고 파지하게 되면은 나오는 상황이고요. 다음 코 같은 경우에 요런 박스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측면이 이런 박스를 할 때 해칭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원기둥을 타고 돌아오니까 그래서 딱 끊기, 끊, 끊지 마시고 이렇게 미끄럼 타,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듯이 둥글게 이렇게 빠져나오게, 이 부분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에 다양한 그 근육의 정보들이 보일 거예요. 근데 그거를 따라가지 마시고 꺾임을 주의하시고, 여기서 한번 안으로 들어오고 여기서 여기 사이에 코뼈가 들어 있습니다. 코뼈 있는 데까지 넓어지다가 코뼈가 끝나는 부분부터 다시 줄어들죠. 그래서 여기 부분하고 요 사다리꼴하고 아래쪽 사다리꼴이 대칭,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그 다음 코 밑에 물렁뼈, 코 앞에 있는 근육이 하나, 두 개 자리 잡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기본 상식으로 알아두시고 그 안에를 해칭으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펜으로 하는 해칭에 비해서 선이 많이 부서지죠. 처음에는 부서지더라도 크게 개의치 말고 이렇게 한번, 그 다음 구기 때문에 여기 구할 때 기억나죠? 요렇게 요 방향으로 중간면을 붙여도 되고요. 수직 방향으로 중간면을 붙여나가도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긴 쪽 방향으로 먼저 하는 게 덩어리가 빨리 납니다. 그래서 일단 눈하고 입은 시간이, 이 영상의 기-, 시간이 허락이 되면 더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여기까지 눈은 분위기만 맞춰 놓을게요. 색칠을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어, 긁어준다, 해칭으로. 어, 색칠을 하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계신데, 어, 색칠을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긁어준다.
그리고 이 흰색 종이에 연필이나 목탄이나 이런 흑연 작업들을 할 때에는 제일 우선시해야 될 것이 밝은 영역이나 중간 영역에 있는 이런 것들보다 어두운 영역의 색을 빨리 확보를 해줘야 돼요. 먼저. 자, 긁어주겠습니다. 해칭으로. 흑연을 종이에 문지르시면 돼요. 처음에 요 방향 썼죠. 음, 한번 그 방향을 더 써도 되고, 저 같으면 약간 틀어서. 주의할 점은 코를 그릴 때 여기 윗면 면적과 측면 면적의 비례의 차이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그 비례가 맞게끔 작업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코 모양이 달라지면서 어, 지금 자기가 그리고 있는 사람과 다른 형상의 사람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제 대각선은 어느 정도 썼으니까 수직으로 써볼게요.
대략 요 정도까지는 균일한 색을 입혔고요. 여기서부터는 어, 여기서 기초과정 때 했던 선의 길이를 처음엔 길게, 그 다음 삼분의 이만, 그 다음 삼분의 일만 이런 식으로 점차 줄여가듯이 여기서도 한번 줄여가 볼게요. 먼저 여기는 구의 다크라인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여기 안쪽에서 열심히 칠하다가 바깥쪽은 살짝 힘을 빼고, 여기도 열심히 칠하다가 내려오면서 힘을 빼고, 다크라인 같은 경우는 조금 거기만 집중적으로 선을 쌓아줘 가지고 조금 종이에 흑연이 이렇게 진득하게 달라붙어야 어둠으로 느껴집니다. 무거운. 지금 해칭 기법, 이렇게 탕탕탕 튀기는 지금 요 선만 가지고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해칭의 원리를 잘 접목하게 되면 그림이 까매지지 않고 음, 맑게 완성될 수 있고요. 너무 맑은 느낌이나 딱딱한 느낌이 싫다, 그럴 때는 이제 요 한쪽 방향으로만 쓰는 긁어주는 선이 아니라 좌우로 쓰는 선이나 아니면 비벼주는 선, 요거를 순차적으로 골라서 써주게 되면은 아, 더 다양한 느낌을 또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까 처음에 이렇게 박스를 쳐놓은 부분은 하이라이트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가장 밝기 때문에 안 칠하고요. 그 옆에를 아주 조심스럽게 최대한 힘을 빼고 선을 한 올 한 올 긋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약한, 약한 실선, 중간 실선, 강한 실선, 직선으로 쓸 수 있는 연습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필에 대한 컨트롤이 일단 기본 전제 조건이에요. 그게 안 되면은 어, 될 때까지 이제 연습을 해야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거를 다 갖출 때까지 그러면 선 연습만 하냐, 그건 아니고요. 음, 이렇게 그려 나가면서 실기가 또 발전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선 쓰는 거라던가 이런 게 자꾸 이제 요령이 생기죠. 어두움 속의 경계는 어, 빛이 많이 닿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명하게 해버리면은 어, 실제 어둠 속에 있는 느낌과는 좀 동떨어지게 돼요. 너무 잘